이천이십 년 발산중학교 삼 학년 이 학기 중간고사 오 단원 문법 어, so that 구문 설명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리 트로피 프린트 있죠? 거기 이제 분사구문 계속 넘겨보시면 요런 거 보이실 거예요. so that 구문 사실 우리 기본 독해라던가 독해 시간에 굉장히 많이 했던 표현들이에요. 그래서 일단은 핵심 문법 자체는 여러분들 어, 여기 맨 제일 맨 앞에 나와 있는 so that이에요. so that. so that. 그런데 여러분들 발산중학교는 호락호락하지 않죠. So 땡땡 that과 그 다음에 콤마 so that 또 같이 나오게 된다. 구분을 할 수 있어야 돼요. 자, 그래서 일단 우리 핵심인 so that부터 먼저 보시면 so that 주어 동사는요. 주어가 V 하기 위해서 혹은 V 하도록 이라는 뜻의 뭐를 나타내는 거? 목적을 나타내는 접속사예요. 자, 그리고 어, 그거 외에 이제 so 땡땡 that과 콤마 so that은요, 전부 다 결과를 나타내는 건데 so 땡땡 that은요, 너무 뭐뭐해서 주어가 V하다. 그 다음에 콤마 so that은 뭐야? 그래서 주어가 V하다. 여긴 that이 잘 생략이 되기 때문에 그냥 so 원래 뜻이 그래서잖아요. 그걸로 이제 확인해 주시면 되세요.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우리 오늘 한번 배워볼게요. 자, so that 주어 동사 positive 공식이죠. 뭐뭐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 너무 많이 봤어. to부정사 목적이랑 똑같아요. to부정사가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해석이 되죠. 그쵸? 그럴 때 이 to부정사랑 똑같은 게 뭐뭐 있었어요? In order to be, so as to be, so that 주어 may, can, will be 생략될 수 있고요. In order that 주어 may, can, will be. 그 다음에 that 주어 may, can, will be 잘 안 써요. 네, for the purpose of ing, with a view to of ing 이렇게 썼던 거 기억나실 거야. 자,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면 to가 있으면 전부 다 to부정사 써주시면 되시고요. that이 있으면 다 주어 동사 써주시면 되시고, 그 다음에 of라는 전치사가 있으면 to, to도 있네요. of라는 전치사가 있으면 이제 ing 써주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셨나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사실은 어디까지만 하시면 되냐면 요 정도까지만 알고 계시면 되세요. 요건 심화, 아래 건 심화. 하고 학교에서는 이제 요 정도만 나올 것 같다. 자, 그래도 여러분들이 다 알고 계시면 좋기 때문에 싹 다 외워두세요. 물론 외우신 분 있을 거예요. 자, 한번 봅시다. He studied hard. 그는요, 열심히 공부했어요. 뭐 하기 위해서? To pass the exam. 시험에 통과하기 위해서. 요것을 이제 뭘로 바꿀 수 있다? In order to 부정사, so as to 부정사 이렇게 바꿀 수 있고요. to 부정사 시리즈. 그 다음에 that 시리즈 한번 볼 거예요. that 시리즈에 우리의 핵심 문법인 뭐가 포함되어 있다? So that이 포함되어 있다. 요거죠, 그쵸? 그래서 that he could pass the exam 혹은 so that he could pass the exam, in order that he could pass the exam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해석해보면 뭐야? 그가 시험에 통과할 수 있기 위해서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that 시리즈는. 이해되셨어?
그래서 지금 보시면 전부 다 뭐가 있어요? 주어랑 동사가 있음을 알 수 있죠. 조동사는 필수는 아니기 때문에 쓰면 쓰는 거고 말면 마는 거야. 자, 그 다음 보시면 with a view to of ing, for the purpose of ing 전치사가 있는 친구들은 전부 다 뭐다? ing 형태로 들어갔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죠? 요거 싹 다 여러분들이 왔다 갔다 하실 수 있으시면 되세요. 너무 쉽죠? 자, 그 다음에 negative 공식 한번 볼게요. Negative 공식은 요 옆에 있네요. Negative 공식 뭐뭐 하지 않기 위해서, 뭐뭐 하지 않기 위해. 그래서 우리가 to부정사로 보시면 not to v, in order not to v, so as not to v죠. 그쵸? 그래서 to부정사 시리즈, 그 다음에 that 시리즈 어디 있어? 요렇게 있죠. 그쵸? 그래서 우리의 이제 주요 표현은 so that 주어 may can will not v 이 부분이 되겠어요. 그 다음에 in order that 주어 may can will not v, 그 다음에 that 주어 may can will not v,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심화 버전 lest 주어 should v, 요거는 모의고사에서 가끔 나오는 표현이고요. For the fear that 주어 should v, 네, for the fear of ing 이렇게 되겠네요. 요거까지는 아실 필요 없고 여러분들은 사실 어디까지만 외워주면 된다? 여기까지만 외워주면 된다. 되셨어요? 왔다 갔다 하시면 되는 거죠. 여러분 근데 학교에서는 우리가 that을 안 배웠기 때문에 that을 쓰지 말고 반드시 꼭 so that을 써야 돼. 또 that 쓰고 이상한 소리 하지 말고. 자, 그래서 뭐뭐 하지 않기 위해 라는 뜻이에요. He hurried. 그는요. 예문은 보자. 그는 어떻게 했어? 서둘렀어요. Not to miss the bus. 버스를 놓치지 않기 위해서. In order not to miss the bus, so as not to miss the bus. 똑같이 버스를 놓치지 않기 위해서. 자, 그 다음 우리의 so that 구문 어디 있다? 여기 있다. 자, 그래서 한번 보시면 어, that he could not miss the bus, so that he could not miss the bus, in order that he could not miss the bus. 이 정도 되겠네요. 그래서 그가 버스를 놓치지 않기 위해서. 다 that절 뒤에는 전부 다 주어 동사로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해 주시면 되시고요. to부정사는 그냥 to부정사 앞에 not 붙이면 되고 얘는 어떻게 그냥 여러분들 평소처럼 부정문 만들면 되는 거야. 그래서 조동사에다가 not 붙인 거 보이시죠? 그쵸? 그래서 그렇게 확인하시면 되시고요. 자, 얘네는 따로 설명 안 드릴게요. 자, 그래서 뭐뭐 하지 않기 위해서 라는 뜻으로 이제 그는 버스 놓치지 않기 위해서 서둘렀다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래서 요게 so that 구문이에요. 어렵지 않죠? 목적을 나타내고 있어요. 뭐뭐 하기 위해서 뭐뭐 하도록. so that에 so that이 뭐야? 어떻게 돼 있어? 붙어 있다라는 점 확인해 주세요. 자, 그 다음 우리가 요것만 배우면 재미가 없으니까 so 땡땡 that 결과를 나타내는 거 볼게요. 여러분들 사실 이것도 to부정사 할 때 배웠어요. enough to와 too to 구문이에요. So that은 너무 뭐뭐 해서 V 할 수 있다 도 되고요. 너무 뭐뭐 해서 V 할 수 없다 라는 거 되죠. 그쵸? 그래서 각각 too to와 enough to로 바꿀 수 있는데 일단 enough to부터 보자고요. enough to는 so that can이에요.
오케이, so 땡땡 that can. 그리고 요 물결 표시에 형용사나 부사가 들어간다. 자, 주어 같은 경우와 다른 경우 있는데 He is so clever that he can solve the problem. 그는요, 너무 영리해서 그거 어떻게 할 수 있어? 문제를 풀 수 있어요. 지금 보니까 that절을 잘랐을 때 앞에가 원인이고요. 뒤에가 결과임을 알 수 있죠. 그쵸? 그래서 결과를 나타내는 접속사라는 거야. So 땡땡 that은. 그래서 he랑 he 주어가 어때? 같네. 그럼 to부정사로 바꿨을 때, enough to로 바꿨을 때 for 플러스 목적격이 필요가 없어요. He is clever enough to solve the problem. 그는 영리했다. 뭐 할 만큼 충분히? 문제를 풀 만큼 충분히. 이렇게 되겠네요. 자, 주어가 다른 경우 한번 봅시다. The problem was so easy that he could solve it. 어, 그 문제가 너무 쉬워서 그는 그걸 풀 수 있었다라고 되어 있죠. 얘도 마찬가지로 원인 결과로 나눠지는 거 알 수 있고요. The problem이랑 he랑 어때? 다르죠, 그쵸? 다르기 때문에 어, enough to 구문으로 바꿔줄 때는 주어가 하나밖에 없단 말이야. The problem밖에. 그럼 누가 푸는지 알 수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to 부정사 앞에다가 뭘 붙여줘? for 플러스 목적격을 붙여준다라는 거예요. for 플러스 목적격이 바로 의미상의 주어예요. 그래서 그 문제는요, 추, 어, 쉬워요. 충분히 그가 풀 만큼 이렇게 되겠네. 자, 근데 여기 보시면 중요한 게 뭐야? it을 지웠다는 게 중요해요. 왜 it을 지우냐? 자, 위에 거는요, that이라는 접속사가 있기 때문에 두 문장이 이어졌어요. 그죠? 두 문장이 합쳐진 거야. 그래서 어, that 뒤에는 문장이 완벽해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주어, 동사, 목적어로 완벽한데 얘는 지금 enough to 구문으로 봤을 때는 문장 두 개를 어, 아예 하나로 만들어준 거예요. 진짜로. 접속사도 없어. 그렇기 때문에 주어, 동사가 하나밖에 없다라는 거지. 그래서 요 앞에 있는 주어와 요 맨 뒤에 있는 solve it 할 때 it이 문제로 똑같잖아. 그래서 뒤에 걸 지워주는 거예요. 이해되었어요? 그래서 그 문제는요, 그가 풀 만큼 충분히 쉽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주어 목적어가 같을 경우 so that 구문에서는 살려줘야 되고요. enough 구문에서는 없어져, 어, 없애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말이 꼬이네. 자, 그 다음 too to 구문 한번 봅시다. Too to 구문은요, so that can't 예요. can't. 자, 마찬가지로 주어가 같은 경우에는 의미상의 주어가 필요 없어요. He is so weak. 너무 약해서 that he can't lift the stone. 그는 그 돌을 들 수 없었다. He, he. 똑같죠? 그쵸? 그래서 too to로 바꾸면 돼요. 그는 너무 약해서 돌을 들 수 없었다. 이렇게 too to 구문에는 not이 없지만 부정문처럼 해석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주어가 다른 경우 의미상의 주어 for 플러스 목적격이 쓰인다. to 부정사 앞에. 자, the stone was so heavy. 너무 무거워서 he couldn't lift it. 그는 그것을 들 수 없어요. 이렇게 돼 있네. 그럼 주어 다른 거 보이시나요?
그래서 우리 어떻게 쓴다? The stone was too heavy for him to lift. 이렇게 되는 거죠. 얘도 마찬가지로 the stone과 it이 겹치기 때문에 too to 구문에서는 it을 없애줘야 된다. 반대로 so that 구문에서는 it이 살아있음. 자, 요거 확인해 주시면 되세요. 주어와 목적어가 같을 경우 so that 구문에서는 살려주고 too to에서는 없애주고 enough to랑 똑같다라는 거. 자, 그래서 이렇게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근데 so 땡땡 that이요. 여러분들 꼭 can이나 can't가 필요한 건 아니에요. 그래서 can이나 can't 조동사가 없는 거를 좀 볼게. 자, 너무 뭐뭐해서 뭐뭐하다. 아까 so that이랑 똑같은데 that절 이하의 조동사가 없는 친구들이에요. 그래서 some people are so fat. 몇몇 사람들이 너무 뚱뚱해서 that they only drink low-fat milk. 그는 뭐야? 아, 그들이 아니라. 그가 아니라 그들이죠. 미안해. 그들은 오직 뭐만 마셔? 저지방 우유만 마신다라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so that 구문이 나왔을 땐 so that 동그라미 쳐주시고요. That 앞에서 끊어줬을 때 요 부분이 뭐야? 원인이죠. cause. 그 다음에 요 부분이 뭐다? 결과, effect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요 부분을 뭘로 써서 바꿀 수 있냐? 우리가 배웠던 because, as, since, for. 뭐야? 원인을 나타내는 접속사. 그 다음에 so, therefore. 결과를 나타내는 접속사로 바꿔줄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요 구문에서는 뭐가 원인이고 뭐가 결과인지가 중요하죠. Some people only drink low-fat milk. 결과부터 나왔어. 결과부터 나왔어요. 그리고 나서 because 왜냐하면 걔네들이 너무 뚱뚱해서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some people are so fat. 원인이 먼저 나왔어요. 그쵸? 그래서 so 그래서 so they drink they only drink low-fat milk. 저지방 우유만 마신다. 이렇게 들어가겠네요. 자, a smartphone is so useful that that 앞에서 끊고요. So that 동그라미. 얘는 cause, 쟤는 effect. 자, 그래서 뭐야? 원인이 먼저 나왔네. 그치? 그래서 since 앞에다가 써주고요. 어, 스마트폰이 너무 유용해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것을 사용한다. 그 다음에 또 먼저 나왔지만 얘 같은 경우에 so를 뒤에다가 써줌으로써 결과로 만들어냈죠. 너무 유용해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사용한다. 이거예요. 같은 so 땡땡 that이지만 can이랑 can't가 없어서 우리 because, since, for, so, therefore를 바꿔 써서 바꿔줄 수 있다. 물론 can't나 can, can 있어도 바꿔줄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아이고 넘어가 버렸네. 자, 여기까지 so that 구문 설명 마치고요. 설명 들으셨으면 여러분들 외워야지 당연히. 그치? 외워야겠죠? 뭘 외워주셔야 돼? 선생님이 checking한 거 외워주셔야 되는 거예요. 요거 외워주시고 요거 각각 외워주시고요. 그 다음에 문장도 요렇게 그 다음에 문장도 요렇게 외워주시면 되시고 그 다음에 얘도 어떻게 해줘야 돼? 요거 외워주시고요. 그 다음에 어떻게 뭘 외울까? 다 외워야지 뭐. 여러분들 다 할 수 있죠. 그쵸? 우리 평소에 하던 거니까 이렇게 외워주시면 돼요. 얘는 문장 하나만 외워볼게요. 자, 그래서 이렇게 so that 구문 마치겠습니다. 다 외우고 나서 여러분들 어떻게 해요? 문제 풀어요.